두 개의 직업을 이관왕을 하셨어요. 감정평가사 하셨는데 좀 뭐 재직을 몇 년 되셨죠?
22년 10월 3, 5, 지금 3년 차네요. 네.
오래되셨네. 이제 거의 뭐 이제 중견 어떤 이제 감정평가사님이 되셨는데, 그러니까 감정평가사란 직업이 좀 뭔가요? 이제부터 본인 홍보를 좀 하셔야 돼요. 이제 뭐 하는 직업이에요, 감정평가사?
아, <laughs> 준비를 안 해왔는데.
감정평가사는 뭐야 도대체? 일반인이 잘 모른단 말이에요.
음, 음.
얼마나 좋은 직업이길래 이렇게 열심히 하셨던 거예요. 뭐 하는 직업이에요?
한 지금쯤 돼보니까 그 생각이 어느 날 들었어요. 세상에 수많은 물건과 수많은 부동산이 존재하잖아요.
네네.
우리 슈퍼에 가보면 이렇게 물건들한테 가격표가 붙어져 있잖아요.
그죠. 그렇지.
얘는 얼마, 얘는 얼마. 그 감정평가사는 그 물건에 구애치 않고 모든 물건에 대한 가치를 매길 수 있는 직업이에요. 그러니까 부동산 같이 안 보이는 물건을 포함해서 뭐 우리가 알고 있던 각종 권리, 뭐 영업권,
그렇지, 그렇지. 특허권.
각종 권리와 뭐 아니면 심지어 배 같은 것도 평가할 수 있고 나라에서 그걸 할 수 있게 해주는 직업인 거예요. 공식적으로 내가 이걸 얼마라고 표명할 수 있는 직업인 거죠.
가격을 감정한다.
네. 가격, 가치를 감정한다.
가치를 정한다.
네. 그리고 가끔씩은 이제 특히 요즘에 저희가 많이 하는 부분이 부동산인데 부동산의 어떤 그 자체로만 봤을 땐 얘가 뭔지 모르지만 공부라는 게 존재하잖아요.
그렇죠.
그러면 그 공부가 이 부동산을 증명하는 서류고 그리고 그게 가치가 얼마인지 그러니까 세 가지를 증명해 주는 건데 얘가 진짜 이 공부상에 나오는 부동산이다. 를 먼저 감정을 하는 거죠. 진위 여부를 감정하고 그 다음에 이게 이 얼마가 가치가 되는지를 2차로 감정해 주는 거죠. 그렇게 하는 직업을 감정평가사라고 본답니다.
근데 참 내부적으로 뭘 하는지가 딱 눈에 딱 보이진 않아요. 그죠? 어떻게, 궁금해요. 이게 뭐가 다 계산식이 있고, 이게 뭐, 이게 참 이게 어려운 건지 쉬운 건지 느낌이 참 안 오는 직업이긴 하거든요. 일반인이 볼 때는.
네.
그러니까 이게 뭔가 있을 거 아니에요, 방법이.
그렇죠.
그걸 공부하는 게 양이 많다는 거잖아요. 어쨌든.
그렇죠.
간단하지가 않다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쉽게 생각하면 그냥 뭐 계산기가 있어서 돌리면 되는 거 아니야? 또 이런 생각할 수도 있거든요. 그런 건 아니잖아요.
네.
그래서 쉽게 버는 직업은 아니다. 그만큼 가치가 있다.
<laughs>
뭐 이런 얘기잖아요. 자, 그래서 지금 감정평가사 3년 하셨는데 어떻게 저기 해보시니까 뭐 어때요?
네.
좀 나의 생활, 감정평가라는 직업, 내가 생각했던 바로 그 직업에 대한 어떤 만족도, 뭐 어떠신 것 같아요? 솔직히 감정평가사,
사실 공무원이 싫어서 뛰쳐나온 건 맞는데 나와 보니까 <laughs> 이게 직업은 다 장단점이 있다.
네,
그래서 이게 더 좋고 저게 더 나쁘다라는 얘기는 함부로 할 수는 없는 것 같아요.
함부로 하기는 없다. 그 감정평가사라는 직업이 이제 그 생활이 좀 어떠신가요?
네.
궁금합니다.
아.
지금은 뭐 법인에 취업을 하셨다고 하셨어요.
<laughs> 네, 대부분은 법인에서 회사를 다니죠.
별로 만족하지 못하는 것 같은데. <laughs>
<laughs> 아이고.
예, 솔직하게 담백하게. 왜냐면 감정평가사는 좀 홍보대사예요? 아니면 저기 뭐 비판론자예요? 뭐예요 도대체?
<laughs>
됐어. 그래서 한 2년 공부 됐잖아요.
네.
참 돼가지고 좀 사실 젊은 나이도 아니고 좀 나이 먹어서 됐잖아요.
<laughs> 그렇죠.
그런데 이제 됐는데 이제 내가 이제 행복감을 느끼는지 지금 이 생활에 대해서. 아, 어떻게 살아요? 그러면 감정평가 되면 보통 어떻게 사는 거예요?
일단은 감정평가사가 되면 1차적으로 실무수습을 무조건 1년을 다 받게 돼 있어요.
1년이나?
1년을. 1년을 받고, 이건 아셔야 되는데 그 1년 동안 받는 우리의 모든 수입은 최저시급에 준해서 받습니다. <laughs> 약간 도제식으로 배우는 게 굉장히 많기 때문에 1년 동안은 돈을 내고 다녀야 된다고 주장하시는 이사님들도 계세요.
최저시급. 네. 음, 그럴 수도 있지.
너희들은 배우러 온 거니까. 네. 그래서 그렇게 하면은 이제 쉬운 데는 쉽게 지나가겠지만 어려운 데는 어려운 일 많이 시키면서 평가사의 어떤 역량을 올리는 시간을 보내요.
네. 그렇죠.
그리고 저는 지금도 그 <laughs> 시간 안에 있어요.
취업을 하셨다는 얘기죠.
네, 네.
음,
생각보다 쉽게 생각하면 얼마든지 쉽게 볼 수 있는 가치 평가지만은 이게 사실은 단순히 이 가격이 얼마다를 내 생각만 가지고 지르는 게 아니라 이 모든 물건들의 그 어떤 평균치라든가 아니면 균형이라는 게 있어야 되거든요.
음, 네.
이게 이거보다 좋은데 나쁘다고 평가를 할 수는 없어요.
음.
누구나 다 알 수 있는 부분이 있단 말이에요. 그거를 많은 정보를 내 머릿속에 가지고 있어야 어떤 감각이 생기고 이 금액이 어느 정도의 범위 내에서 형성될 수 있을지를 알게 되는 부분이거든요.
뭐, 감정평가님은 뭐 취업을 하셨지만 또 개업도 할 텐데 개업과 취업 비율이 대충 어느 정도 되는 것 같아요? 전체적으로 볼 때.
잘 모르겠는데 아직까지는 한 반반 정도 된다는 얘기를 얼핏 들었던 것 같아요.
음.
정확한 건 아니에요.
그러니까 아직은 이제 월급쟁이 하시는 거잖아요, 사실.
네.
근데 원래 꿈은 월급쟁이 아니었는데 앞으로 꿈을 이루셔야죠 또.
<laughs>
그래서 사실 또 궁금한 게 감정평가사 되면 이제 뭐 주위에서 볼 거잖아요. 중요한 질문이에요.
네.
돈 잘 버나요?
<laughs> 하기 나름이에요. 모든 직업은 자기 하기 나름이에요.
그러니까 좀 그래도 공무원 할 때랑 이제 좀 생각을 해보면 공무원은 누가 봐도 알잖아요. 지금 솔직히 공무원 하신다 할 때 한 2, 300 벌었잖아요.
그 정도는 아니었어요.
아니에요? 아니, 300 내외, 300 내외였잖아요.
네. 네.
그때 그래도 거의 몇 년 하신 거죠? 공무원 할 때?
10년 가까이 됐었죠.
10년 정도 하면 이제 그 정도 한 300, 나도 알거든요, 대충. 예, 근데 300 좀 왔다 갔다 할 거잖아요.
네. 그렇죠.
예, 뭐 야근하고 막 이러면 좀 더 올라가고 안 하면 한 200대가 후반대 나올 수도 있지 않나요?
음.
보통 이런 수당 없으면?
야근을 안 하면 그럴 수도 있겠네.
그렇죠, 그렇잖아요. 그러니까 본봉 자체는 그렇잖아요.
네.
근데 어쨌든 그거보다는 어떻게 좀 낫지 않을까요?
훨씬 낫죠. <laughs> 훨씬이라고 얘기하면 모르겠어요.
훨씬 훨씬 지금 음,
업무의 강도는 분명히 다르니까요.
강도도 어떻게? 강도는
강도는 훨씬 세죠.
아, 감정평가사가 세요.
그렇죠. 훨씬 더 많은 고민을, 강도가 훨씬 높죠.
똑같은 돈을 번다고 생각할 때. 아, 그래요?
<laughs> 그렇죠.
<laughs> 힘들어요?
왜냐하면 동사무소에서 그냥 단순하게 그 사람들을 상대하는 일하고, 그래서 그 단발성으로 끝날 것이냐, 아니면 계속 내가 이 가치를 매긴 것에 대해서 디펜스를 하고 책임을 지고 갈 것이냐.
어, 오, 음,
그 무게감이 <laughs> 좀 달랐던 것 같아요.
좀 그런 뭐 그 책임감적인 측면에서 볼 때.
네.
예. 근데 뭐 어쨌든 저는 뭐 약간 뭐 공무원 이런 거 잘 모르지만 저는 법무사 되게 만족하고 있거든요. 근데 이제 감정평가사님도 지금 생활에 뭐 어느 정도는 좀 더 자기가 발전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계시는 거죠.
그런 거죠.
개업하실 거잖아요, 또.
<laughs> 모르죠.
개업 안 하면 지금 별 의미 없는 거 아닙니까? 지금?
<laughs>
내가 왜 됐지? 뭐 이런 거 아니에요, 약간? 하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?
그렇죠. 네.
예, 그래서 뭐, 감정, 근데 하여튼 그래서 지나가 보니까 이제 공무원도 하셨고, 감정평가사도 하셨는데, 요즘 이제 공무원을 이제 이탈하시는 이런 많은, 이제 또 전문직을 생각하는 분들이 상당히 많단 말이에요.
음.
이런 사회적 추세와 이제 본인의 경험을 바탕으로 생각할 때 좀 어떠신 것 같아요? 공무원과 감정평가사.
정말 아까 말씀드린 그대로예요. 사람 성향에 따라서 어떤 사람은 공무원에 더 맞고 어떤 사람은 평가사에 더 맞아요.
음, 음.
이거는 칼로 이렇게 무자르듯이 얘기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닌 것 같아요.
성향에 따라서 할 수 있다.
네.
근데 공무원은 그러면 어떤 성향이 좀 좋고, 감정평가사는 어떤 성향이 좋을까요?
일단 평가사는 제가 봤을 때는 감각이 좀 <laughs> 필요한 것 같고, 네.
감각? 음. 예.
감각이라고 하기에는 좀 그렇고, 어쨌든,
뭐 크게 뭘로 이렇게 뭐 만족을 못하는 것 같은 느낌인데 <laughs> 후회하시나요 혹시?
네. <laughs> 아, 그건 아니에요.
그만둔 거 후회하시나요? 아, 그건 아니에요?
<laughs> 네.
아, 그렇죠. 그래서 어쨌든 뭐 조직 생활과 이것도 조직 생활인가요? 감정평가사도?
그렇죠. 조직 생활을 해야 되는 경우도 있죠.
지금은 조직 생활 하시는 거예요?
하고 있죠.
그럼 큰데 가서 그러면 이게 별반 차이를 못 느끼겠네.
그렇죠.
근데 내가 사장이 되면 좀 다르실 것 같아요.
달라지겠죠.
예, 빨리 사장 되세요. 예, 저 사장 되기 너무 좋아.
<laughs> 시작부터 사장이셨잖아요.
<laughs> 빨리 사장을 해야지 그러니까.
<laughs>
사실 감정 전문직의 매력은 사장 아닙니까?
그렇긴 하죠.
예, 자기 거를 자기가 갖는다는 거.
음,
예, 회사가 내 집보다 더 편하다. 그런 느낌.
진짜요?
여기 회사잖아요.
<laughs> 이거 지금 여기서.
저쪽에. 저 회사잖아요. 너무 편하잖아.
아!
<laughs> 어쨌든, 예, 앞으로 어쨌든 그 우리 저 전유민 감정평가사님의 생각으로는 뭐 공무원과 감정평가사의 뭐 크게 너무 좀 몸을 사리시는 느낌이 좀 있지만, 예, 그래도 돈은 비교가 안 된다.
네. 네. 아이, 비교도, 아, 모르겠다.
예, 원래 사람들은 이게 돈 얘기 좋아하거든요. 그리고 사실 생각해봐요.
아,
이거 공무원하다가 나오는 큰 이유 중에 하나가 돈이 상당히 중요하더라고요, 다들.
아, 그런 분들 많죠.
예, 내가 이 돈 받고 살 수 있겠나. 뭐 이런 건데, 아니, 왜냐면 요즘 공무원의 어떤 좀 아이콘이잖아요.
음,
또 내가 볼 때 공무원 중에 감정평가사 거의 처음 봤어요, 제가. 하다가 나오신 분 중에. 잘 없더라고요, 그런 사람은.
그렇죠.
그래서 뭔가 이제 후배들에게 꿈과 희망을 줄 수 있는 분이 있지 않을까 해서 후배 공무원들에게 <laughs> 아, 그런 얘기 할 그건 아닌가요?
<laughs> 이거 놓쳤어. 아이, 그러지 말아요. 그거 다 <laughs> 안 돼요.
아, 알겠습니다. 그래서 예, 제가 만족할 만한 그 대답을 <laughs> 좀 못 받았지만 어쨌든 공무원을 하다가 도곡이동 주민센터에서 마지막 근무를 마치고 이제 감정평가사로서 새로운 인생을 시작하는 제2의 인생을 살면서도 참 대단하신 것 같아요.
<laughs>
어쨌든 예, 그럼 몇 개 더 해보세요. 한번.
제가 볼 때 다음에 한번 세무사 한번 해보세요.
<laughs> 50살이에요. 그러면 <laughs> 내가
<laughs> 2년만 하면 되잖아요. 왜냐면 법무사, 세무사나 노무사는 개업하기가 진짜 특화되어 있는 자격증이기 때문에 정말 개업하기 쉽거든요.
음. 그렇지. 음,
얘들은 그냥 바로 하면 돼요. 근데 감정평가사는 좀 그거보다 어려운 느낌이 들어가지고 지금 좀 보니까.
맞아요.
근데 뭐 세무사 이런 거 진짜 개업하기 정말 제가 볼 때 바로 그냥 개업할 수 있는 직업인 것 같아요. 옆에서 보니까.
음,
예. 전 주위에서 세무사나 노무사를 제일 많이 보거든요.
많죠.
제일 많이 봐요. 그러다 보니까 개업을 안 한 분도 있지만 개업하기가 너무 좋은 자격증인 거예요. 그게. 그래서 자유로움에 있어서는 사실 회계사보다도 좀, 그러니까 자유로움에 있어서는.
음. 끝판왕이다. 훨 낫죠? <laughs> 회계사보다 낫죠.
회계사도 좋은데, 정말 좋은 직업인데, 좀 법인을 만들어서 좀 거기에 좀, 근데 회계사도 법인에 소속이 돼 있다 뿐이지, 다 자유.
음.
각자, 월급쟁이가 아니고 각자 다 일해요. 변호사도 그래요. 법인에 소속돼 있을 뿐이지, 다 각자 도생이에요.
저희도 좀 그래요.
그렇게 되셔야죠, 이제.
네.
근데 아직은 그렇게 안 돼 있다는 거죠.
네.
예, 언젠가는 감정평가, 나중에 만족할 만한 감정평가사의 그 위치에 오르시면 다시 한번 나오셔야겠네요.
아, 그렇죠.
예, 지금은 이게 공무원 홍보대사인지 감정평가사 홍보대사인지 잘 모르겠어, 지금. <laughs> 저는 감정평가사가 너무 좋아요 이럴 줄 알았는데 또 그런 것도 아니야.
<laughs>
<laughs> 자, 그래서 오늘 정말 제가 최초로 이렇게 공무원 하다가 감정평가사 되신 또 거의 레전드인 것 같아요. 거의 2년 만에 합격하셨잖아요. 예, 공무원 1년 만에 합격하셨고 정말 우수한 우리 현직 감정평가사님 전유민 감정평가사님 모시고 얘기 나눠봤는데요.
네.
자, 그 뭐 마지막으로 뭐 방송 한번 해보셨는데 어떠세요?
다시 할 것은 아닌 것 같다.
아, 긴장 많이 되셨나요? <laughs>
<laughs> 긴장도 아니고 이게 이 말이 얼마나 무서운 건데. <laughs> 네.
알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오늘 방송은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
감사합니다.